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랭킹입니다. 저희 주식랭킹 채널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들부터 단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말고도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꼭 시간 내셔서 해당 내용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원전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십이월 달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 원전 분야 같은 경우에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에 출범하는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적인 정책인 만큼 국내에서도 원전 관련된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데, 왜 십이월 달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당 기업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전 관련된 내용들 중에서 체코 원전에 이어서 현대건설이 불가리아 원자력 공사와 신규 건설 공사 설계 계약을 이번에 체결했습니다. 원전 분야에서 긍정적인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대형 원전 두 기를 추가적으로 건설하는 사업으로 이천삼십오 년도까지 준공될 예정입니다. 올해는 일 단계 설계만 돌입할 예정이고요. 이 단계인 설계, 조달, 시공 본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도 연말에 체결이 진행될 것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불가리아에 대한 내용들 이전에 체코 원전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되는데, 당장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에 본 계약 체결이 준비되어 있죠. 하지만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본 계약 전에 경쟁당국, 즉 미국과 프랑스가 이의 제기를 진행하면서 지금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사실 프랑스가 아니라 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였죠. 그런데 한국과 미국이 원자력 수출 및 협력에 관한 엠오유를 체결을 하면서 이와 관련된 문제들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되죠. 웨스팅하우스가 한수원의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을 두고 이의 제기를 신청한 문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분명히 시장에서 내포되어 있었는데, 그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원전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체코도 그렇고 불가리아도 그렇고 이번에 나왔던 원전에 대한 수주 규모 자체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수주 이후에 계속적으로 거래가 진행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에 대한 내용이죠. 대한민국 최초의 대규모 원전 프로젝트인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프로젝트의 사 호기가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면서 우리가 유에이이의 새로운 원전 건설에 추가적으로 수주가 진행될 수 있다는 모멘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유에이이 바라카 같은 경우에는 고온의 사막 기후부터 먼지, 모래폭풍 등 자연적으로 이 방해가 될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한국의 대표적인 에이피알 천사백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안전성을 실전에서 검증이 완료된 그러한 원전입니다. 즉 유에이이 같은 경우에는 바라카 원전의 안정적인 운영 및 효율성 강화를 위해서 원전 기자재들을 적극적으로 수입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에서 한국이 우라늄 수입국 일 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원전을 건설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들어갈 수 있는 기자재, 운영, 보수 분야에서 한국이 추가적으로 계속된 실적을 쌓아갈 수 있는 분야고요. 특히나 긍정적으로 운영이 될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현재 이 유에이이에서 원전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을 때 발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현재 유에이이가 새로운 원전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죠. 거기에 따른 추가 발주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즉 K원전이 이번에 이십 년짜리, 삼십 년짜리 원전만 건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굉장히 높은 꾸준한 성장에 나와줄 수 있는 모멘텀들이 바로 이러한 원전에서 나오는 건데, 불가리아뿐만 아니라 체코 원전에 대한 수주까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원전에 대한 내용들은 당연히 지속적으로 나올 겁니다. 특히나 정부에서도 이르면은 연내 이천오십 년도까지 국내 원자력 발전의 산업 목표 매출과 고용 규모 등 이 중장기 원전 정책 로드맵이 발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정부에서 기존에는 탈원전 정책에서 이제 탈원전 정책을 폐지하면서 국내 시장에서 원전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들이 계속 부각되다 보니까 이 원전에 대한 중장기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도까지에 대한 중장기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는 이유는 실제 미국도 이천오십 년도에 원전 에너지에 대한 생산량을 어디까지 늘릴 것인지 중장기 프로젝트를 잡아놓고 현재 정책을 밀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 우리나라는 올해 삼월부터 안정적으로 원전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전문가 티에프를 구성을 해서 로드맵 수립을 위한 실무 작업을 지금까지 진행해왔고, 이 실무 작업이 빠르면은 십이월 안으로 정책이 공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 원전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전략이 총 다섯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 원전 운영에 대한 고도화, 두 번째, SMR 선도국으로에 대한 도약, 원전 수출 산업화, 원전 산업 기반의 강화, 그리고 원전 정책에 대한 인프라 강화까지 총 다섯 가지가 제시가 되고 있고요. 이 원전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게 선진국들, 즉 지금 뒤따라오는 기업들 말고 미국이나 유럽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분야, 즉 에이아이가 적용되는 모든 분야가 이천오십 년 전력 수요가 이천이십일 년도 대비 약 팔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 로봇, 아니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컴퓨터 프로그램들까지 에이아이가 접목되는 분야가 굉장히 넓어질 것이고, 그렇게 에이아이가 접목되는 분야가 넓어진다는 것은 전력 사용량이 미친 듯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원전 산업에 대한 확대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전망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겠죠. 자, 이번에 에이아이 붐으로 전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바이든 행정부가 원자력 발전에 대한 용량을 현재 대비 이천오십 년도까지 약 세 배로 늘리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죠. 백악관 관계자는 원전의 발전을 가로막는 걸림돌들을 많이 이미 제거를 했고, 차기 행정부, 즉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러한 기조가 훨씬 더 빨라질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계속적으로 강조했던 핵심적인 정책이 에너지 정책이고요. 화석연료부터 원전에 대한 확대까지가 트럼프 정책, 트럼프 정부의 핵심적인 정책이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는 성장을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실제로 원전 사고로 운영을 중단했던 미국의 쓰리마일 원전을 재가동을 시켰습니다. 즉 미국 원전 르네상스의 상징으로 등극을 하면서 미국이 진짜 지금까지 멈춰 있었던 원전 공장들을 하나둘씩 가동시키면서 원자력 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을 주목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쓰리마일 섬의 원자력 발전소 재가동을 통해서 생산되는 전력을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전력 공급을 받을 것이다 라고 준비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원전에 대한 내용들은 계속적으로 생산을 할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사실 이 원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원자력에 대한 이 생태계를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지만 현재 시장의 선두는 아쉽게도 러시아랑 중국, 즉 우리가 아닌 경쟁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원자력 에너지에 대한 생산량을 확대시키고 기술력을 확보시키기 위해서라도 동맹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각국 정부가 에스엠알 지원책을 내놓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 대형 원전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이 소형 모듈 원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에이아이 기술들이 시장에 상용화 될 때 특히나 빅테크 기업들이 전력을 확보하기 위한 핵심적인 기술로 보고 있겠죠. 미래 기술에 대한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지만 현재 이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을 운영하는 국가는 중국과 러시아밖에 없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준에서 삼십이 개국에서 약 사백팔 기의 원자로가 운영이 됐고요. 지난해 대비해서 가동 중인 원전은 약 한 개가 증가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이십 년 동안 새로 가동한 원전이 백두 개고요. 중단된 원전이 백사 개인데 그만큼 지어지는 원전도 많고 없어지는 원전도 많았기 때문에 원전에 대한 숫자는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 속에서 대형 원전을 누가 거의 다 만들었다? 중국과 러시아가 대다수를 건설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중국에 대한 규제 그리고 기술적 우위를 중요시하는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원전에 대해서 러시아랑 중국을 뛰어넘기 위해서 여러 가지에 대해서 정부에서 정책을 풀어줄 수밖에 없는데, 특히나 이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는 원전 분야의 미래 기술 중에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이 기술에서 뒤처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알 확대를 위해서 안전 규제를 약화시켜서 기술 개발을 더욱더 서두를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만 본다고 하더라도 현재 미국이 엄청나게 서두르고 있다는 사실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 여전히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격차가 너무 큽니다. 중국은 현재 세계 최초 에스엠알을 건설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내년도에 완공 예정입니다. 미국에서 빠른 기업들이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에 완공한다, 상용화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당장 내년에 완공될 예정이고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소형 모듈 원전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대형 원전보다는 소형 모듈 원전에 더욱더 집중해 왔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링룽 일 호를 시범 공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에 정식 착공에 돌입한 링룽 일 호는 국제원자력기구의 안전심사를 통과한 세계 최초의 에스엠알로 등극을 했습니다. 물론 미국에서도 잘 나가는 원전 기업들 많습니다. 테라파워부터 해서 뉴켈부터 해가지고 에스엠알을 다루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중국에서도 이런 특정 기업의 특정 국가 같은 경우에는, 특정 기업 같은 경우에는 해당 기술에 대한 개발을 굉장히 이십 년씩 오래 했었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우리나라와 미국의 협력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화력 발전소에 비해서 링룽 일 호가 당연히 경제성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즉 상용화에 초점을 맞추긴 했지만 경제성 부분에서 원래 우리가 기대했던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경제성 자체가 완벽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역전 기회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겁니다. 왜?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핵심 에너지원을 중국이 기술을 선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미국에서도 현재 엑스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무슨 얘기를 하냐, 에스엠알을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한국과의 협력이 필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미국 시장에서 뉴스케일 파워나 테라파워랑 마찬가지로 에스엠알의 리더로 평가받는 엑스에너지의 담당자는 에스엠알 상용화를 위해서는 한국 기업과의 협력은 필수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몇 가지에 대한 이유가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기자재 제조부터 시공, 유지 보수까지 한 곳에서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다른 기업들, 다른 국가와는 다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기일을 굉장히 잘 지킵니다. 실질적으로 유럽에서, 영국에서 원전을 건설할 때, 프랑스에서, 프랑스 원전 쪽에서 건설을 지을 때 제대로 납공 시일을 맞추지 않아서 엄청난 타격을 받을 정도로 이 규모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기일을 맞춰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 분야에서 한국 기업에 대한 강점이 명확하고요. 에스엠알이 상용화가 가까워질수록 설비에 대한 경쟁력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중국, 러시아와 경쟁을 위해서 미국이 확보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아군으로는 한국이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 국내 정부에서도 원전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계속 지원이 진행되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핵심 에너지원 시장이 원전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확대가 필수적으로 나올 텐데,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핵심적인 십이월 달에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기업은 바로 지투파워입니다. 일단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는 원자력 발전소의 전력 설비, 계측기기와 관련 기술을 공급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보통 원전 관련된 정책이 발표가 되면은 초기 설계부터 발주 과정에서 설비 공급 계약들이 속속 체결이 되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실적 수혜가 기대가 되고요. 지금처럼 원전에 대한 시장 규모가 확대됨에 따라서 유지보수 및 업그레이드를 위한 기술과 설비에 대한 필요성들이 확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투파워가 그 분야에서 가장 강력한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상승에 대한 흐름이 나오기 전 십이월 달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이고요. 적어도 이천이십오 년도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꼭 해당 기업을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원전 관련된 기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해당 기업에 대한 내용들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내용 말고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을 통해서 장중에 실시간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해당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은 상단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정보방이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